아침마다 새롭고 늘 새로우니 주의 성실이 금이라. 성실하신 주님.
오늘의 말씀은 시편 46편 1절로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셀라. 한 시내가 있어 나뉘어 흘러 하나님의 성 곧 지존하신 이의 성소를 기쁘게 하도다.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이라. 새벽에 하나님이 도우시리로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한 주간의 시작을 알리는 월요일 아침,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비추는 빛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진이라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 강도가 몇이냐에 따라 우리는 대단한 위기와 위험에 다다르게 됩니다. 세상이 흔들릴 때 우리는 본능적으로 무엇이 나를 지켜줄 수 있을까를 찾게 되죠. 누군가는 안전하다고 생각되어지는 테이블 밑으로 가거나, 누군가는 화장실로 달려가고, 누군가는 빨리 빌딩을 탈출해야 한다 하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비단 지진만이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을 흔드는 어떤 위험이 있을 때 누군가는 돈을 붙잡고, 누군가는 사람을 붙잡고, 누군가는 자기 힘을 붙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의 시간이 지나가면 그것이 얼마나 어리석은 일인지를 알게 되죠. 이 세상에 진짜 안전한 곳은 없습니다. 시편 46편은 바로 그런 흔들림 속에 드러난 고백입니다. 예루살렘은 위기에 놓여 있었고 백성들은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때 시편 기자는 담대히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이건 단순한 위로의 말이 아닙니다. 삶의 기반이 무너져도 하나님만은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는 영원한 피난처라고 하는 믿음의 선언이죠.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이건 과장된 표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게 산은 가장 견고한 존재이며 바다는 혼돈의 상징이었습니다. 즉 세상의 질서가 완전히 뒤집혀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의 피난처이심을 강력하게 선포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피난처라는 말은 숨을 수 있는 안전한 곳, 보호의 공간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위험을 피하는 장소가 아니라 능력이 있는 하나님 안에 숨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상은 흔들리지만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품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3절에서 바닷물이 솟아나고 산이 흔들린다. 4절에서는 반대로 이렇게 노래합니다. 한 시내가 있어 하나님의 성에 기쁨을 주도다. 흥미롭게 예루살렘에는 큰 강이 없습니다. 그런데 시편 기자는 한 시내가 있다고 말합니다. 이건 물리적인 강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은혜를 상징하는 영적인 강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시내는 하나님의 평안이 끊임없이 흘러드는 통로입니다. 세상은 요동하지만 하나님의 도성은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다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죠. 하나님이 그 성중에 계심에 성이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여기서 계심에라는 히브리어는 한가운데라는 뜻입니다. 즉 하나님의 성의 주변이 아니라 하나님은 그 성의 한가운데에 계십니다. 우리 인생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실 때에 세상이 아무리 요동칠지라도 우리는 무너지지 않는다. 이 시편의 마지막 말씀은 이렇게 말합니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가만히 있으라는 말은 아무 일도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히브리어로 손을 놓다, 내려놓다라는 뜻입니다. 자기 통제와 걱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맡기라는 명령입니다. 우리는 너무 자주 모든 것을 붙잡으려고 합니다. 상황을 바꾸려고 애쓰고 사람을 바꾸려고 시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제 그 손을 내려놓으라. 내가 하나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흔들릴 때 우리는 두 가지 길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합니다. 두려움에 흔들리거나 믿음으로 하나님 안에 숨거라. 오늘 하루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분이 여러분의 삶 중심에 계신다면 우리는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오늘도 가만히 있어 하나님 됨을 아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아래와 같이 기도하며 승리하는 삶 사세요. 하나님, 세상이 흔들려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게 하옵소서. 내 인생의 중심에 하나님이 계시옵소서. 두려움이 아닌 믿음으로 하나님께 숨는 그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실하신 주님.